자, 이제 우리가 이제 제시문은 다 읽었으니까 비교를 하는데, 비교는 기준을 잡고 비교를 해야 돼.
음.
그지? 우리가 제시문이 아니라 선생님 기초교재, 그 개논비 기초교재에서도 봤지만, 예를 들어서 얘하고 얘를 비교를 해봐. 그러면은 얘는 회색이다. 얘는 그러면 파란색이다. 여기 있으면은 헷갈리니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파란색이다. 이렇게 되겠지. 얘는 네모나고 납작하다. 그럼 얘는 둥글고 통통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회색이고 파란색이다 라고 얘기를 하려면은 그것은 어떤 측면에서 비교를 한 거야?
색.
색깔. 그게 색깔이라고 하는 것이 비교 기준이 되는 거죠.
음.
그것을 상위의 카테고리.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는 파란색이지. 구체적으로 얘는 회색이야. 이 두 개를 묶어서 상위 개념으로 묶어내면 색깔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렇지? 그 색깔이라고 하는 상위 개념을 만들어내는 거야.
음.
알겠지? 그게 어려워.
네.
그게 어려워. 그게 연세대 학교 논술을 할 때 제일 어려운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보자. 일단 중용의 의미인데, 논제 중심적으로 파악을 할 때 여기서 중용의 의미라고 그랬지?
네.
자, 중용의 의미. 그러면 이것은 딱 의미 이렇게 나오면은 이것은 정의를 생각해야 돼. 정의.
음.
자, 정의를 생각하는데 이게 정의는 어떠냐? 중용을 정의해봐. 중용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가.
가운데를 지향하는 태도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음.
지향하는 태도. 가운데를 지향하는 태도.
음.
그래서 1차적으로는 우리가 중용의 의미를 가운데를 지향하는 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가운데 지향. 근데 가운데 지향인데 조금 더 살을 붙여서 얘기한다면은 우리가 아까 읽는 과정 속에서 흘러서 이렇게 다 지나친 게 있어.
음.
여기에서 계급을 얘기할 때 어떤 표현을 썼냐면은 가운데를 표현하기 위해서 양극단에 속하지 않는다 그랬죠.
음.
그런 거야. 그러면은 요것을 이용해서 좀 더 살을 붙여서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음.
양극단에 치우치지 않고 가운데를 지향하는 태도. 그러면은 이제 여기 치우치지 않는다, 기울어지지 않는다, 지나치거나 미치지 못한다.
음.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죠. 가운데를 지향하면서 균형을 잡는 태도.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음.
그지? 그게 뭐예요? 1차적인 의미다.
음.
중용의 1차적인 의미는 그렇게 표현이 될 수 있다.
음.
일단 요거에 대한 답은 딱 나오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근데 중용의 의미는 두 개의 공통점의 차이점이야.
공주.
공통점이야. 공통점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것을 어떤 방식으로 이해를 해서 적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져. 자, 개라고 하는 게 있죠. 개, dog.
음.
그지? 개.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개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인식이 됐어요?
애원.
멍,
전통적으로 애완이었어?
멍,
먹는 거였지. 개 키워?
아니,
안 키워? 아, 물론 요즘은 이제 애완이야.
음,
근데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여전히 먹기도 하죠.
음,
그런데 서양에서는 요즘에 어때요? 서양 사람들은 뭐 개를 먹지도 않았지만 애완이라는 의미가 있죠. 인생의 동반자, 우리 삶의 동반자, 이런 식의 가족이라는 의미로, 우리도 요즘에 가족이라는 의미를 받지만, 그러니까 개라고 하는 어떤 종으로서 개의 의미가 있는데 이것에서 파생된 사회적으로 갖는 맥락에 따라서 갖는 의미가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지? 여기에서도 자신들의 맥락에 따라서 서로 다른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여기서 보면은 이 중용이라고 하는 건 양극단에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그지? 1차적인 의미는 갖고 2차적인 의미를 적용할 때 보면은 어떤 측면이 있냐면은 찾을 수 있는 게, 자, 어떤 게 더 쉬워 보이냐? 이게 더 쉬워 보이냐? 이게 더 쉬워 보이냐? 사실은 여기가 더 쉬워 보여.
음,
왜냐면은 요게 조금 더 정치하게, 조금 더 세밀하게 이것을 이렇게 나눠 갖고서 딱 보여주고 있단 말이야.
음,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 중용의, 여기서 보면은 중용의 윤리학에서 중요한 덕이란 말이야. 윤리학에서 어떻게? 개인의 무엇과 관련돼서 행복한 생활이죠.
음,
그지? 그러면은 이 중용이라고 하는 것은 윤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 윤리적인 삶의 태도와 관련이 되는 거야.
음, 음,
그지? 윤리적인 삶의 태도에서 관련이 돼. 그러니까 중용의 삶을 우리가 중용의 태도를 갖고 삶을 살면 어떻다? 행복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선해지는 거고.
음.
이해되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개인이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야. 맞아? 자, 여기도 그런 내용이 있어 없어?
행복,
아까 선생님이 그래서 여기 행복하고 관련된 내용이 있어 없어?
있지 않나?
있어 없어? 잘 한번 위에서부터 한번 봐봐.
어, 있어.
어디 있어?
아, 아까 그 막 만족하면.
그래, 선생님 일부러 가렸어요. 여기 아까 행복이라고 써놔갖고.
네.
만족이야, 만족.
응.
만족하는 거. 현재 처지에 맞게 행동을 하면서 안문지족할 수 있는 거죠. 만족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중용의 태도를 갖추면은 어떻다?
음,
행복을 이룰 수 있다는 거야. 공통점이야.
음,
이해되니? 윤리적인 삶의 태도로서 이 윤리적인 삶의 태도를 지키면은 어떻게 된다?
음,
행복을 이룰 수 있다. 그지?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정치 질서에다 얘가 두 개를 아까 짝으로 얘기하고 있다고 그랬지.
음,
정치 질서를 얘기하고 있어. 그러면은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어떠니? 정치적인 측면에서 중용, 여기서는 중용 계급이 통치를 하죠. 여기서는.
구.
군자지. 군자는 어떤 사람인데? 중용을 실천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때? 정치적인 측면에서 볼 때 중용의 태도를 갖추면 어떻다? 이상적일 수가 있는 거야.
음,
이해되니? 이런 것들이 이제 읽혀지는 거죠.
음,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얘는 중용의 1차적인 의미에서 공통점이 있고, 이 중용의 의미를 윤리적인 삶, 개인의 삶의 측면에서 볼 때 행복을 가져오는 삶의 태도라고 보는 거고, 이를 정치에다가 적용을 하면은 어떻게?
음,
성공적인 정치, 그제?
음,
이상적인 정치 질서를 이뤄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야.
음,
이해되니? 그럼 얘네들 이렇게 묶어서 뭘 쓸 수 있어요? 공통점을 쓸 수가 있는 거야.
음,
그지? 그런데 차이점이 있죠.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일단 보면은 다시 여기서 돌아가서 보면은 눈에 팍 띄는 단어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거 우리가 했지? 그지?
네.
시중 중에 맞게 해서 현재 처지에 맞는다. 있고, 요거 정치가 흥한다 이것도 했고, 요거네 요거.
음, 음, 음.
실천이 어렵죠. 여기서는 실천이 어때? 다시 윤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 실천이 이것은 쉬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여기는 쉬워 어려워?
쉬워.
왜 쉽다고 생각하지? 쉽다는 말이 있어 없어?
없어.
없죠. 근데 쉽다라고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중용의 실천이 어려워서 어떻다?
응.
이게 도가 실현된 지 오래됐다 이랬죠. 그지? 그래서 누가 실천할 수 있어?
소수.
소수의 군자만.
맞아.
소수의 군자만 실천할 수 있는 거야.
음,
그지? 여기서는.
대다수.
그렇지. 이제 대비되는 게 이게 보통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볼 때 윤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 윤리적 실천의 용이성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음,
실천이 쉽냐 어렵냐? 그러면은 가에서는 어떻다? 어렵다. 나에서는 어떻다? 여기서는 쉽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이런 차이가 생겨나는 거야.
음,
이해돼?
음, 음,
됐지? 자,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이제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 니네 답안을 표시할 때 OMR 카드에다가 쓰죠. OMR 카드에다가 이렇게 시커멓게 칠한단 말이야. 그것을 카드 리더기 컴퓨터에다 딱 집어넣으면은 딱 해갖고 몇 개 맞아서 탁 나온다고. 맞지? 근데 만약에 컴퓨터 고장났어. 그럼 어떻게 채점하냐?
뚫어.
뚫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뚫는 어떤 하나의 답안지에다 뚫어놓죠.
음, 음,
그리고 다른 답안지에다 대보지. 이렇게 하는 거야. 뚫는 것이 뭐냐면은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그게 우리가 제시문 분석한 거야. 하나.
음,
둘 중에 하나. 하나를 읽었죠. 그지? 또 하나를 읽었지. 그래놓고 얘를 얘한테 엎어보고 얘를 얘한테 엎어보는 거야.
음,
그래서 같은 종류의 같은 유형의 또는 같은 카테고리에 묶일 수 있는 내용들이 있나 보고 묶이는 거 비교한 다음에 카테고리에다가 이름을 주는 거야. 그게 기준 잡는 거야. 이해되지? 응.
자, 이게 윤리적인 실천의 용이성에서 차이가 있죠.
네.
그지? 또 어떤 차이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여기서 정치적인 측면에서 볼 때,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정치적인 측면에서 볼 때 가에서도 군자가 통치하지.
네.
그지? 가에서는 군자가 통치를 합니다. 군자가 정치를 해요.
음.
군자가 통치를 한다는 얘기는 이건 뭐예요? 어떤 종류의 정치야? 소수?
음.
엘리트주의 정치가 되는 거예요.
음.
그지?
음.
철인왕이 정치를 하나, 플라톤이 말하듯이 그 이제 지혜를 갖춘 철인왕, 철학자가 왕이 되거나 왕이 철학자가 되거나 하는 philosopher king이 통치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런 군자 한 명이 아니라 하더라도 과두정치 같이 일부의 똑똑한 사람들이, 옛날에 귀족적인 과두정치였지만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죠. 그지? 그럼 제시문 나에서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는 거죠.
네.
대다수가 통치를 하니까 이것은 뭐겠어요?
민주.
그래, 이건 이제 민주주의가 되는 거야.
음.
그지? 중용의 의미를 놓고 봤을 때 가운데에서 통치를 한다라는 것으로부터 파생돼서 나오는 것으로 소수 엘리트주의가 나오고 민주주의까지 나오는 거예요. 이해돼? 근데 너 이제 차이가 또 있죠. 이제 너가 중요한, 선생님은 답안에 그 얘기를 언급하지 않았지만 네가 썼던 것 중에서 이제 좋은 내용이 그 내용이 있는 거야. 뭐가 있어요?
그.
여기서는 중용의 덕을 갖추느냐 안 갖추느냐라고 하는, 그지?
음.
가운데를 지향할 수 있는 삶을 사느냐 안 사느냐에서 여기서는 이게 군자와 소인이라고 하는 것은 계급적인 구별이 아니지.
음.
그지? 근데 여기에서는 뭐야? 부를 기준으로 해서 중용을 나누고 있죠. 부를 기준으로 한 계급 구별이 일어나는 거죠.
음.
그지? 부 기준으로 해서 계급 구별. 여기까지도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음.
이해되니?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서는 공통점을 이렇게 한 단락으로 묶어서 쓰고, 그 다음에 차이점을 이것을 한 단락으로 이렇게 묶어서 답안을 작성할 수가 있는 거야.
음. 음.
이해되니? 비교할 때는 이렇게 비교를 해. 자, 제시문을 읽을 때는 우리가 너가 그때 그 기초 수업에서 우리 개념의 이분법 있지?
뭐요?
챕터 3 개념의 이분법 생각나나? 아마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laughs>
<laughs> 책을 갖고 왔는데.
근데 그 책은 그러니까 참고서로 계속 살펴봐. 개념으로 볼 때 우리가 논술 제시문은 보통 이렇게 비교 문제가 나오면은 두 제시문이 비교 대조가 됩니다.
음.
그지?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개념이 이쪽에서 반대 개념이나 공통 유사한 개념으로 뭘로 나타나는가 찾아보는 거야.
음.
이렇게도 읽는 방법이 있고, 이분법적으로 또 하나는 한 제시문을 읽어 나갈 때 선생님이 그때 선생님 교재에 있던 게 2010학년도 연세대학교 예시문제거든. 연민.
음,
연민 나오던 건데 연민을 설명하기 위해서 연민하고 대조되는 이성을 자꾸 비교를 한다고.
음,
미개인, 문명인, 연민, 이성, 그리고 이기적, 이타적.
음,
이타적이란 말을 쓰지는 않았지만 남을 도와 이런 표현들이 나온단 말이야. 한 제시문 내에서 뭐가 나타난다? 서로 대립되는 개념들을 통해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A 개념을 얘기하기 위해서 not A를 가져오거나 또는 B라고 하는 대조되는 또 다른 것을 가져서 계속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또는 대조시켜가면서 설명을 하는 그런 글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시문을 읽을 때 그 개념의 이분법을 적용해가면서 읽는 거예요.
음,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군자는 중용을 지키죠. 소인은 유행수를 바라고 얘는 뭐가 있어? 이익을 지키는 거야.
음.
현재 처지에 맞게 하는데 얘는 처지에 맞지 않게 하는 거겠지. 이런 방식으로 이제 글을 읽는 거예요. 이해되니? 됐어?